안녕하세요. 고슬홍차세상입니다. 저희 집에는 연말에 일출을 보러 가는 전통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고슬이랑 홍차 챙겨서 강릉으로 일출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낭만을 준비 중.
거의 남극 원정대네. <laughs>
가자! 멋지다. 다이소 꿀템.
다이소라고 말하지 마.
<laughs> 왜? 자, 여기. 아, 귀여워.
그래서 기다려.
어때, 오빠? 다람쥐 옷? 귀엽지? 고슬토끼야. 히히히. 고슬아, 가자. 엄청 춥지, 오늘. 근데 나는 진짜 신기한 게 일출 전에 이렇게 밝아진다는 게 진짜 신기해.
그러게. 원래 해 뜨기 전이 제일 어둡다고 했는데.
<laughs> 일출 보러 영진해변에 왔습니다.
<laughs> 고슬 귀가 길어졌다?
<laughs> 길어졌지?
여기가 일출 명소야?
일출 10분 전.
이 노래 소리는 뭐지?
거의 홍이 막 주토피아급 귀여움이다. 귀여워. 아침부터. 우와.
7시 42분.
7시 42분. 올라옵니다. <laughs> 홍차야, 일출의 기운을. 와, 홍차야. 자, 우리 홍차 건강하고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몸매가 되고. 또가 나와야 돼.
슬아 건강해라.
끝이야.
건강하기만 해. 신장 수치도 좀 낮추고.
고슬 사랑해.
고홍 애미도 건강해.
네, 고슬 사랑해. 해가 빨개.
진짜.
고슬홍차 건강해. 알았지? 오래오래 살아. 네, 해야지, 네. 옳지. 일출 보러 끌려나온 <laughs>
눈을 <laughs> 가려버렸네.
야생동물들.
오, 움직인다.
일출 보기 성공!
기운이 좋다. 일출을 본 기념으로 소원을 한번 말해봐.
응. 소원. 그리고 돈 많이 벌기.
<laughs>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돈이 급해?
한 달에 여행 2번 정도 다니고 영상도 2번 정도 그래서 올리고.
허언증 컷.
<laughs> 배고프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고슬 토끼가 걸어갑니다. 고슬 토끼가 걸어갑니다. 그거를 왜 들어? <laughs> 아이 진짜. 왜 이래. 아이고 진짜. 오빠 근데 그거 알아? 머리에 올렸을 때 따뜻했어. <laughs> 안녕하세요. 두 마리예요. 안녕하세요. 잠 깼어 이제? 맛있겠다. 와. 이거요? 닭고기예요. 삶아갖고 그냥. <laughs> 조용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간장을 딱 해서 먹어야 돼. 짬뽕 순두부도 먹어볼게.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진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너무 맛있다. 오!
많이 먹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그치?
비교할 건 아니지만 저번에 먹은 데보다 더 맛있다.
응. <laughs>
잠깐만.
에이야, 왔어. 아, 귀여워. 홍찬.
홍차는 카페 들어가고 싶은 강아지야.
옷 입은지 모르겠어. <laughs> 털 색깔이랑 똑같아서.
그러게.
그치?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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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이렇게 경치를 보는 거구나.
멋지다.
어.
고슬이는 눈곱은 잘 떼는 말티즈입니다. 정전기로 머리뽕을 살려줍니다.
너무 졸려. 일출 한번 보다가.
고슬, 졸음을 참아내. 고슬, 눈 떠! 눈 떠! <laughs>
이.
아, 기분 좋아, 홍이 귀여워. 큰일 났다. 아직도 오전 10시야.
<laughs> 예. 고슬이가 왔다.
염소가 너무 귀엽다.
강아지 거 사는 줄 알았더니 또 본인 거 보고 있네.
이렇게? 이거 한번 홍차 해볼까? 홍차? 어떻게 생각해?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귀엽다.
이거 고슬이하고 이거 홍차해?
딱이다.
그러면은? 일본 가야 되니까 그 동전 주머니로 하나 사자 어때?
그래.
너무 귀여워. 이게 다 뭔가 엄청 깨끗하니까 이게.
이렇게 캐리커처를 그려서 이제 이게 마음에 드시면 포즈나 뭐 딱 봤을 때 얘가 딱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들 있잖아요.
네. 네. 요 사이즈 하나랑 요거 하나랑 이렇게. 어때? 감사합니다. 할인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렇게 엽서를 선물로 드렸거든요.
오! 네. 짠. 뽑기 뽑기.
한 장 더 드릴게요.
진짜요? 오, 뭐 너무 좋은 거 나온 거 아니야?
머그컵 대박.
근데 이거 <laughs> 그냥 적당한 거 뽑아야지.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역시 사장님 약간 움찔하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적당한 거 뽑아야지. 아니, 금손인데 진짜?
금손.
금손인데.
오예. <laughs> 오빠 머그컵을 꼭 뽑아 그리면 어떡해. <laughs> 오빠 덕분에.
봐봐.
<laughs>
예전에 내가 휴지도 그때 당첨됐지.
그치. 당첨이 좀 있잖아.
나는 뭐만 하면 다 당첨돼.
엄청 비싼 무슨 와인잔도 막 당첨되고.
<laughs> 맞아.
<laughs> 고슬홍차 이제 밥 먹었으니까 우리 산책하자. 고슬이 산책하는 거 좋아하니까. 근데 생각보다 호수가 엄청 커.
그러게.
진짜 크다.
그래서 여기 자전거 길이라.
강릉은 올 때마다 느끼는데 그 여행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치?
응.
그리고 날씨 요정이어서 또 아침에 추웠는데 지금 진짜 따뜻해.
그치? 지금 날 따뜻해진 거 봤어? 이게 날씨 요정의 힘이야. 내가 진짜 날씨 하나는 자신 있어. 그래서 만약에 중요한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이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날짜를 골라드리겠습니다.
약간 점 보는 것처럼. <laughs> 이날이 길일세.
<laughs>
<laughs> 홍이 옷 벗어?
홍차 옷 벗을까? 겨울 계획에 옷을 입히다니.
슬프다 그죠.
그치 홍차야?
홍차는 눈에도 뒹구는 애인데.
응.
그쵸, 그래도 줄은 해야 돼.
나와 이제 거죽을 벗고 나와 홍이야.
커져.
이제 한 30분 걷고 돌아갑니다.
강아지는 3층.
안고 있어도 되나 봐.
오케이.
다시 해봐봐.
기다려.
<laughs> 또 해.
기다려.
<laughs> 이게 들기름 막국수고, 이게 메밀전병. 그다음에 이거 미니 수육. 맛있다. 들기름 향이 완전 장난 아니야.
먹으면 또 들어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전혀
홍차야, 아니야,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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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홍차야.
너무 긴장한 나머지.
그런
갈까 이제? 집에 갈까? 집에 가고 싶어? 가자.
쉬고 있어.
이제 호텔 체크인 합시다. 자, 문이 닫힙니다. 털끼임을 주의하세요. 강아지 되는 호텔 중에서 세인트 존스랑 신라 모노그램이 있길래 이번에는 신라 모노그램으로 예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여기는 장단점이 분명한 것 같기는 해요. 장점은 일단 안 가봐서 아직은 모르고 <laughs> 단점은 그 강아지를 내부에 이렇게 놓고 걷거나 하는 게 안 된다고 아예 그래서
강아지랑 같이 할 수 있는 부대 시설이 없대.
내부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등록해 주시고 네, 카카오톡 오면 프론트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37팀 이거 어떻게 기다리지? 무슨 수로?
아, 그새 그래도 세 팀 빠졌어?
그래도 꽤 빨리 줄어드는데? 그치? 홍차야, 항상 이렇게 발은 빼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항상? 어? <gasps> 홍차 발 완전 시커매. 이제 어떡해? 즐거우면 왼손 드세요. 즐거우면 으르렁 하세요. 즐거우면 더 크게 으르렁! 엄청나게 즐거운 것 같은데?
이렇게 잠들었어. 어떡하지? 나 이거 손 관절 어떡해 이거?
생기는 인명 피해나.
<laughs> 현금을 챙겨온 거야?
연말은 현금 영수증.
이 현금 영수증 벼락치기야?
40팀 웨이팅인데 한 40분 만에?
40분 정도? 40분 정도 걸렸고 내부에서 강아지는 무조건 안고 다니거나 유모차 사용해야 되는데 유모차는 무료로 대여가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정리했지? 아주. 따라다라따. 덜 미끄러운 마루다.
그러네.
그지?
잠깐만, 안 돼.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침실이 이렇게 하나 있고, 와, 여기 이렇게 동그란 소파가 있네. 이따가 시장에서 뭐 사와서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아, 침대가 좀 높기는 하네. 계단이 약간 낮고. 나 이게 뭔지 진짜 궁금해. 캐리어를 펴는 건지. 아, 헉, 울타리다.
센스가 있다.
이거 약간 감동적인데? 이게 바로 나갈 수가 있으니까 중문이 없는 대신에 울타리가 이렇게 있구나. 매너벨트를 꼭 해줘야 돼, 고슬이는. 오줌을 아무데나 싸기 때문이죠? 그래도 덜 미끄러지지?
응.
아닌가? 좀 미끄럽긴 하다, 근데. 내가 처음에 막 좀 발에 땀 나갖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미끄럽긴 하다. 고슬이 과연? 와, 올라온다.
옳지.
똥이 올라가봐. 엄마 알려줄게. 똥이 올라가. 똥이. 옳지. 오, 오케이. 이제 고슬이는 자신감을 얻었다. <laughs>
그래서 여기 까끌까끌한.
앙이야. 앙이. 보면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이 있고 지금 전자레인지도 쓸 수 있다고 했고 냉장고도 크다. 이쪽에 이렇게 옷도 걸어놓고 좀 캐리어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오, 오빠 조그만하지만 욕조도 있어. 새로 지어서 그런지 엄청 깨끗하긴 하다 진짜. 그치?
응.
그러니까 이게 선물로 어메니티 주신 것 열어볼게요.
우와, 그릇이야?
디자인이 예쁘다 근데.
우와.
최근에 고슬이가 신장 수치를 쟀었는데 조금 높아져갖고 음수량을 좀 늘려줘야 돼갖고 요즘에 이렇게 조금 밥이랑 팬밀크 조금이랑 물이랑 해서 섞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홍차 잘 먹나? 아, 잘 먹네. 천천히 많이 먹어.
거기 딱 바다를 마주 보면서 자는 거야?
아, 좋다.
바다도
한숨 너무 잘 잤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잘 자버렸다.
저희는 이제 저녁 사러 중앙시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릉 여행의 하이라이트, 강릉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홍차 시장 오면 항상 엄청 열심히 구경해 뭔가를.
차도 이제 세상을 배우는 거지. 대답해.
너무 맛있어서 또 찾아왔어요.
그러면은 고구마 그냥 서비스로 먹어드릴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65,000원만 결제를 해드릴게요.
와, 고슬이용 고구마 하나.
우리
오늘의 수확.
저번에 너무나도 감동하는 바람에 오늘은 게를 2배로 사버렸다.
응?
<laughs>
맞아, 맞아. 우와. 우와. 와, 오늘도 진짜 퀄리티가 좋아. 짜잔. 아까 편의점에서 산 고슬이 사료. 하림 사료 진짜 좋은 거. 알았어, 고슬이 너 거야? 고슬이.
말 많이 하지 말고 빨리 달래.
알았어. 너무 배고파서 하나 먼저 먹을게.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제일 맛있는 거 먹어도 돼?
다 맛있는 거 먹어.
오늘도 진짜 맛있다.
오늘도?
응.
역시.
맛있어. 집 앞에 있으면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먹었을 것 같아. 아, 오빠 나 그냥 막 마구 먹어도 돼?
마구 먹어, 마구 먹어. 괜찮아.
맛있어서 또 왔어요 했더니 볶음밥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어때? 되게 먹방.
우와. 이게 B급이야?
이렇게 해야지. <gasps> 우와!
즐거운 강릉 여행.
짠. 공주님 너무 부담스러우세요. 그리고 밑에 쌀알이 너무 많이 보이세요, 공주님. 맥주 한 잔에 마탱이가 가셨습니다. 고슬홍차, 우리 이제 안녕히 주무세요 할까? 안녕히 주무세요, 고슬이. 배 한번 보여드리자. 옳지. 홍이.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홍이 왕벌. Good morning, 고슬. 고슬이 또 귀병 났지? 이게 지금 고슬이가 약간 왼쪽 귀가 귀병이 나갔고 귀병이 난 증상이에요. 귀를 털고 보면 귀가 약간 왼쪽 귀가 짝짝이야. 귀가 좀 내려갔어, 왼쪽 귀가. 또 털어. 어이구.
형이야, 어디 갈까 같이? 일로 와.
아, 귀여워. <laughs> 아, 어떻게 이렇게 짝짝이도 잘하냐?
알지.
이게 이런 걸 추천하는 게 내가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갖고 옷 입을 때 이렇게 목을 빼는 거를 되게 무서워해갖고 단추 있는 옷을 최대한 많이 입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추로 만들어진 올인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추로 앞을 딱 채우고 다리를 똑딱이로 채울 수 있어. 다리를.
다리를 쏙 안 넣어도 돼?
네, 다리를.
물건을 <laughs> 지원받은 사람처럼 <laughs> 좋아해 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제가 다, 이거 다 내돈내산, 내돈내산.
내 돈 내산이지?
나 진짜 광고한 적 아직 한 번도 없어. 내가 생각에는 이렇게 옷 못 입는 강아지들이 분명히 많을 거란 말이야. 이제 준비 완료.
강아지 되는 거 맞아?
아, 여쭤봐서 허락받았어. 뭐 여기 메뉴 중에 너울 볶음밥이 있는데 여기 보면 고슬고슬 김치볶음밥이라 써있거든?
응.
이거는 운명 아니야?
시켜야겠다.
그치? 홍차용 의자를 가져다 주셨어, 그치? 가까이 붙여서 앉아, 이렇게. 홍이 책상. 홍이 좋아? 지증방지 그냥. 맛있다. 빵도 맛있어. 빵 속살 좋아해.
왜 귀병이 난 걸까?
아니야. 진짜 좋아하는데.
어떻다고?
이게 피클이 아니라 김치를 내 생각에는 씻어서 들기름을 묻힌 것 같아.
안성재다. <laughs>
맛의 밸런스가 입안에서 막 진짜 맛있어.
추천?
막 너무 양식양식한 게 아니야.
너울 볶음밥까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너울 볶음밥은 계란 먼저 드셔보세요.
오. 이제 우리 다음은 뭐 해요?
이제 강릉 길감자 줄 서러 가야 돼.
길감자 웨이팅?
응.
이거 2시간을?
2시간. 이거 먹고 싶어서 강릉 온 것 중에 하나인데.
맞아. 길감자 웨이팅 20분째.
1시간 43분 걸렸어.
와.
주문하기까지.
성공.
성공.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 감자전 맛?
그러네. 아까보다 줄이 줄었어.
응.
맛있어. 뭔가 치킨 같기도 하고.
내가 마늘 간장만 줬거든? 진짜 맛있어. 응.
길이 멋지다.
강아지가 안 되는 걸 몰랐다.
그러게. 24년 10월부터 바뀌었어. 피로가 풀리는 맛이다.
<laughs> 와, 여기 경치가 진짜 좋구나. 한번 강원도로 겨울에 춥기는 하지만 일출 여행 한번 하는 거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요.
추천.
<laughs> 강원도 1박 2일 여행 너무 재밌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고슬이 올해도 건강할게요. 홍차도 올해도 건강할게요. 홍이.
Your place is closer than mine. Why don't we go there and have Some more wine, 'cause life is for living. Let's see.